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채널A 단독 취재 결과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시 수내동 자택으로 배달됐다는 이 과일값 수천만 원의 대금이 알고 봤더니 경기도 업무 추진비로 전용된 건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수사기관도 그렇게 의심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대표 측은 반박하고 있는데 잠시 후 저희들이 단독 취재한 내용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됐는데 함께 보시죠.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참전. 한국일보가 오늘 일면에 쓰고 있는 기사인데 참전 어떤 내용일지 바로 보시죠. 반도체 전쟁에 26조 투입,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대통령도 반도체가 곧 민생이다라며 정부가 지원책을 밝히겠다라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이 대한민국 반도체 강국인데 반도체 시장 상황이 좀처럼 예전 같지는 않다라고 합니다. 화이팅 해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이겁니다. 소환. 경향신문이 오늘 오면에 썼습니다. 뭘 소환했을까요? 함께 보시죠. 민주당 당원 중심과 통해 강성 팬덤 정치와 다르다. 추도식에서 소환된 깨시민, 해석은 동상이몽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5주기를 맞아서 고인이 강조한 깨시민, 깨어있는 시민의 의의를 두고 서로 다른 해석이 민주당 내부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강성 지지층, 강성 팬덤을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냐라는 내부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꼼수. 조선일보가 오늘 12면에 썼는데 어떤 꼼수일까요? 김호중 영장심사 연기를 신청했는데 재판부가 기각했습니다. 중대 혐의라는 거죠. 경찰에서는 조직적인 이 사법 방해가 아니냐라는 반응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장실질심사에 김호중 씨 출석합니다. 구속 여부가 결정됩니다. 과연 재판부는 일단 심사 연기를 기각했어요. 오늘 영장심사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과연 구속시킬까요? 구속을 기각할까요? 석방될까요? 구속될까요? 잠시 후에 전문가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 무효. 서울신문이 오늘 8면에 썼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미 이혼했어도 혼인 무효가 가능해진다. 대법 40년 만에 판례를 변경했습니다. 혼인으로 많은 법률 관계가 생겨났다. 분쟁을 해결하려면 무효화가 이익이다 라는 겁니다. 이혼과 혼인 무효는 엄연히 다른 개념. 그간에는 이혼했으면 혼인 무효가 안 됐는데 이제는 혼인 무효가 이혼해도 가능해진다라는 대법의 판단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